네, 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입니다. 제가 3월 14일 정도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한 두 달 좀 안 되는 시간이 흘렀는데, 최근에 거의 1주, 2주, 3주, 4주, 5주 정도 음봉이 나왔어요. 상승장에서 이렇게 5주 연속 음봉 나온 적이 크게 없었습니다. 또 반대로 단기간에 반감기 전에 7개월 연속 월봉으로 이제 보면은 양봉이 나왔던 적도 이번이 처음이었고, 또 반감기 전에 고점을 돌파한 것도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장은 과거로 대입해서 보기에는 좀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렵고, 고인물인 저도 8년 거의 지금 넘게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는 저조차도 많이 어렵다. 과거와 양상이 너무 많이 다른 점이 있다. 매번 과거를 보고 예측을 하지만 매번 그거는 힘든 것 같아요. 힘든 것 같고, 21년도도 18년도, 17년도랑 좀 달랐고, 쌍봉 더블 top 형성하고 하락을 해줬죠. 약간 14년도 느낌으로 갔고, 올해는 저는 굳이 비교하면 2017년도 느낌인데 이 정도 하락은 꽤 크다. 그래서 고인물조차도 지금 힘든 상황이고, 저조차도 매번 겪는 거지만 스트레스가 없지 않다. 이번 하락만큼, 웬만한 하락은 그냥 웃고 넘기지만 이번 같은 좀 센 조정은 특히 이제 좀 상승장이다 보니까 알트로 제가 좀 저도 스위칭을 많이 해놨는데 다 피하지 못했다. 많이 저도 두드려 그대로 맞고 지금 홀딩 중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힘든 거는 정말 당연한 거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 조정장은 1월에 있던 것보다 훨씬 셉니다. 1월에 있던 것보다도 훨씬 세고, 지금 퍼센트로 치면 한 22%, 1월에 있던 하단부까지 하면은 20%. 1월이랑은 가격적으로는 좀 비슷한데 더 힘든 이유가 기간이 한 5주 정도 되죠. 이거는 거의 뭐 낙폭이 2, 3주 만에 회복을 했다면 거의 뭐 5주 내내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고, 지금 지지되고 있는 가격은 직전 <clears throat> 그 상승장의 4월달 지금 가격 매물대에서 저항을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데, 요게 뚫리면은 거의 뭐 42,000, 5만 한 2천선, 그리고 매물대가 한 4만 5천선. 여기까지 빼면은 거의 뭐 지금 고점 대비 지금 52,000이면 한 30%, 42,000이면은 거의 40%를 빼는 건데, 이 정도 하락장이 나왔나? 결국에는 과거를 보고 귀납적으로 저희가 추론을 할 수밖에 없는데, 보시죠. 이때 상승장은 14년도랑 비슷했고, 저는 이번 상승장은 17년도랑 비슷하다고 보는데, 보면은 지금 이때도 17년도에도 크게 빠졌죠. 36%가 빠졌습니다. 36%가 빠지고 올랐다. 6월 달까지 오르고 6월 달에 뺀 게 38%. 가격 이렇게 보면 얼마 조정이 안 된 것 같지만 로그 차트라서 꽤 큽니다. 거의 이때도 조정이 정말 빡세게 왔다. 흔히 하는 말로 빡세게 왔고 한 3주 정도 크게 음봉을 내리 꽂았죠. 그리고 이때도 6월부터 1주, 2주, 3주, 4주, 5주, 5주가량 크게 조정이 나왔고 20주 이평을 지지 삼아 올라줬고요. 지금은 20주 이평에 거의 맞닿아 있다. 조금 남아있는데, 저는 이 과거를 빗대서 보면은 2017년도 여기의 중간 정도 그림일 거다. 그러면 지금 이때 3월에 크게 조정이 나와줬죠. 4월에 나왔으니까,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줍니다. 상승을 해줬다. 그러면 이때가 그러면은 40%를 떨어지고 나서 230%가 올랐는데 절반 떨어졌으니까 그때보다 조금 더 많이 하락했죠. 한 1.5배 하락을 더 했으니까 230%를 그러면 제가 230%를 똑같이 비율로 한번 나눠볼게요. 1.5, 150%, 보수적으로 100% 보면은 이렇게 큰 조정이 있고 난 뒤에는 이 자리에서 100%까지 상승할 수 있다. 언제까지? 이 장에서 가격을 돌려 세우고 다시 상승장으로 턴을 한다면 뭐 적어도 3분기 때까지는 100% 정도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과거에 대한 귀납적 추론이기 때문에 과거에 지금 보면은 주봉으로 지금 20주를 깨지 않았어요. 20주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가정은 20주를 똑같이 깨지 않는다는 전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해시 리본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럼 제가 제일 신뢰하고 있는 해시 리본이 지금 계속 그 반감기 이후에 값이 지금 고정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는 지금 어느 정도 꺾였을 거라고 봅니다. 가격이 좀 꺾였기 때문에 최고치 항봉이 좀 있으면 뜰 거다. 해시 리본이 차트가 고장이 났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항봉이 곧 뜰 것 같고 20주 이평선 보고 반등을 할 것 같다. 지금 오늘 보면은 이게 업비트 창입니다. 지금 또 다른 변수는 차트적인 관점은 제가 말씀을 드렸고 거의 조정이 마무리될 것 같다. 차트적으로 장 27년도 때처럼 간다면. 근데 여기가 뚫리면은 더 밑으로 내려가겠죠. 근데 그래도 요 20주 이평은 주봉으로 좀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알트는 처참합니다. 고점 대비 거의 한 40% 정도 조정이 나왔고 거의 개미 털기를 정말 세게 했다. 근데 지금 금일 문제가 있죠. FOMC가 있습니다. 금일 새벽에 FOMC가 있는데 제롬 파월이 이 차트를 뛰어넘는 거는 대외적인 요건들인데, 제롬 파월이 금리 인상을 단행하겠다 또는 정말 초강력 매파적인 발언만 하지 않는다면은 차트적으로 흘러가겠지만 그런 파동의 흐름으로 흘러갈 겁니다. 대세 저희가 그동안 비트코인이 그려왔던, 세력들이 그리고자 했던 방향대로 흘러갈 건데, 근데 이걸 뛰어넘게 파월이 뭐 금리 인상을 단행한다던가 뭐 그렇게 정말 매파적으로 얘기하면은 이거는 뭐 할아버지가 와도 뚫리겠죠. 전 세계 개미들이 운용하는 자금도 상당한데 투매가 나온다면은 더욱더 횡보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 보통은 5월장은 항상 4, 5월장은 안 좋았어요. 옛날에도 보면은 과거에도 지금 보면은 3월부터 이때는 4월부터 반등을 해줬지만 3, 4월이 좀 안 좋았어요. 안 좋았고 과거에도 보면은 21년도 장세에서도 지금 이게 2만 불이고 이때도 보면은 3월에 코로나 빔이 있었고 이때 3월도 지금 보면은 안 좋다가 4월부터 하락해서 돌리는데 거의 7월 3개월이 걸렸다. 이 그림을 만드는데 거의 지금 13주 걸렸어요. 거의 한 3달이 걸렸다. 그러면 만약에 제롬 파월이나 이런 발언이 좀 강력하게 나온다 했을 때도 최대 3주인데 그럼 이렇게 하면은 거의 7월 때까지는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갈 수 있겠죠. 어찌됐든 이거 가지고 하락장입니다. 이제 대세 하락장이 접어들었습니다 하는 거는 뭐 아무도 신밖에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 단연간 이 트레이딩을 해봤을 때는 그건 틀린 말이다. 어찌됐든 올 3분기에는 지금 가격이 매우 매력적인 가격대가 될 것이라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alt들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제롬 파월이 오늘 크게 뭐 안 좋은 얘기만 안 하면은 뭐 양전하는 것들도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보고요. 4.7, 5, 5 뭐 이렇지만 제 생각에는 제롬 파월이 좀 스탠스가 완화적으로 얘기했다. 저는 양전할 수 있는 코인들이 있다고 봅니다. 뭐 시총이 무거운 비트는 몰라도 alt는 충분히 양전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제롬 파월이 좋게만 얘기한다면 지금 다 개미들이 입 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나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충분히 4월달, 3, 4월달 털어먹었기 때문에 세력도 지금쯤이면은 올려줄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차트적으로 거의 조정은 다 왔다고 보인다. 대외적인 상황이 안 좋더라도 최대 3개월, 즉 7월 이후에는 상황이 좋아질 것이고, 7월 이후에 봤을 때는 지금 자리가 충분히 저점이고 매력적인 자리다. 둘도 없을 춤의 기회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오늘 매파적인 게 아니라 좀 완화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양전할 수 있는 코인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저조차도 이번에 욕심에 뇌가 절여져서 크게 수량을 늘릴 수 있었는데 늘리지 못했다. 여러분들도 그거에 대해서 너무 심려하지 말아라. 이제 영상의 요약입니다. 너무 심려하지 마시고, 제가 인상 깊었던 말 중에 하나가 마이클 세일러한테 사회자가 물어봐요. 너 그거 언제 현금화할 거니? 근데 마이클 세일러가 이래요. 이 질문이 이해가 안 된다. 쓰레기로 내가 갖고 있는 금은보화를 언제 쓰레기로 바꿀 거니? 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냐? 그 사람이 생각했을 때는 쓰레기는 달러, 이 피앗 머니죠. 계속 인출되고 노드는 하나고 중앙 집중 권한이고 언제든지 최대 유통량은 변할 수 있는 이런 화폐 시스템입니다. 비트코인은 변하지 않습니다. 한 개는 비트코인 한 개입니다. 달러의 가치만 달러에 pegging되어 있는 가치만 변할 뿐이죠. 너무 이렇게 심려하지 마시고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빌리어네어였습니다.